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행복한 미적분. 자, 오늘은 고삼 학생들, 특히 문과 학생들에 대한 미적분 부분에 대해서 수험생, 예, 여러분들 꼭 어, 이런 부분을 알고 넘어가야 될 부분만 어, 몇 가지를 어, 계속 강의를 하도록 하고요. 또 이과 학생들에 대해서는 또 이과 학생들의 미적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문과 학생들의 이렇게 문제들 중에서 유형에서 보면 이런 유형들에서 에프엑스가 나오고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 제곱 더하기 삼 케이엑스 마이너스 십이 케이 제곱 이런 형태로 지금 나왔다고 한번 해보죠. 자, 이 형태에서는 우선적으로 k 값에 따라서 이 그래프 모양이 달라진다라고 하는 걸 여러분들이 아실 테고, 프라임의 마이너스 일 값은 제로다 했으니까 프라임 값을 계산해서 이렇게 마이너스 일 쭉 이렇게 넘어가는 과정은 여러분들 다 알 겁니다. 그리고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g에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삼이다. 삼, 삼 넣었을 때 삼이다. 이렇게 지금 되어 있는 거 보니까 물론 gx 같은 경우는 이 차 함수거나 또는 일 차 함수 형태가 되는 거죠. 그런데 여기서 우리가 살펴봐야 될 것이 여러분들이 다른 건 어떻습니까? 이렇게 지금 삼 케이 나와 있고 마이너스 십이 케이 제곱인데 여기 마이너스 삼이 이렇게 나와 있죠. 계수를 말하는 겁니다. 자, 그래서 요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 이런 형태가 지금 나와 있는 거 보면 처음에 여러분들이 지금 이런 형태의 문제를 바라볼 때 예, 그냥 쭉 이렇게 넣어서 계산하는 것보다는 전체의 숲을 보고 앉아 거기에 구체적으로 그 나무를 보는 게 좋지 않습니까? 그런 관점에서 여러분들이 문제를 좀 바라보면 좋겠어요. 이게 삼 차 함수에서 어, 뭐 이런 형태로 되어 있으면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지금 어, 제로가 된다라고 되어 있고요. 프라임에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어, 그랬는데 앉아 그 요걸 물어볼 때 뒤에 마이너스 이렇게 쭉 나와 있는데 어떤 접선이 이렇게 그어졌을 텐데 이 접선이 그어진 부분에서 요가 말하는 거죠. 요 값이 어떤 점일 때의 값인다 라고 하는 겁니다. 만약에 여기에 있는 접하는 점의 값이 있죠. X가 k일 때 접한다 라고 만약에 한다면 k일 때 접한다 라고 만약에 문제 조건에서 이렇게 나왔다고 하겠습니다. 이렇게 지금 나왔다라고 한다면 이 값은 우리가 구해낼 수 있는 거죠. 이런 데 좀 여러분들이 좀 초점을 두라는 겁니다. 여기가 x는 k라고 하는 부분이 지금 나와 있다라고 한다면 이 값은 어떻게 됩니까? 자, 이런 부분을 관심을 두셔야 되죠.
이 부분. 자, 여기 에프엑스가 삼 차 함수가 지엑스가 일 차 함수든 이 차 함수든 간에 이렇게 되어 있으면 빼주더라도 우리는 예를 들어서 일 차 함수라고 해요. 그죠? 이 차 함수는 약간 달라지겠네요. 일 차 함수 같으면은 요 이 차 함수의 영향을 받을까요? 안 받을까요? 받지를 않죠. 그래서 세 근의 합이죠. K 더하기 여기 K 더하기 요 물음표 세 근의 합은 마이너스 A분의 B니까 삼이 되는 거죠. 그래서 물음표 같은 경우는 삼 마이너스 이 케이가 되는 거죠. 요렇게 여러분들이 딱 돌려가서 가는 부분이 여러분들 중요하다는 겁니다. 이런 부분을 핵심 체크로 여러분들이 살펴봐야 된다라고 하는 거고요. 그 외에는 여러분들이 요 그래프에서 좀 보면 이 세 가지 요 여기에 요 부분을 한번 살펴볼까요? 요 부분이 이렇게 지금 돼 있다라고 한다면 음, F의 prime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가 제로다라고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또 마이너스 일 넣었을 때 또 삼이고 F의 삼일 때도 지 삼일 때도 삼이니까 요 삼인데 여기를 뭘 해야 되나요? Y는 삼이다 라고 적어주셔야 되겠죠. 삼 차 함수 형태니까 이런 형태로 가져가는 거죠. 요 그래프, 요 두 개를 가지고 요렇게 그래프를 그릴 수 있는 요런, 요런 숲을 볼 수 있는 요런 형태. 그리고 또 하나는 요 부분에서는 그러면 뭐냐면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절대기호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에 요렇게 형태 나와 있는데, 그럼 요걸 분리시키는 방법 어떻게 해요? 그렇죠? 마이너스 일까지죠. 마이너스 일까지죠. 그렇죠? 마이너스 일부터 해서 삼까지면 이제 요렇게 지금 나오는 거죠. 그렇죠? 이제 요렇게 지금 나올 텐데, 요거 같은 경우는 에프엑스에서 지엑스가 요 빼준 값을 여러분 나중에 구해보는 거죠. 구해봤는데, 구해보니까 요 에이치엑스라고 한다면 어느 부분에서 에이치엑스가 부호가 바뀌는가를 보는 거죠. 예를 들어서 영 지점에서 부호가 바뀐다면 영까지 들어가 있어야 되겠죠. 그렇죠? 그리고 또 하나는 영에서부터 삼까지죠. 그리고 에이치엑스가 이 부분이 양수면 그대로 적어주면 되고, 음수면 마이너스의 에이치엑스 디엑스 이렇게 해주면 되는 거죠. 그래서 자, 여러분들이 자, 에프엑스 이렇게 쭉 봤을 때 어, 지엑스가 일차함수라고 한다면 자, 요렇게 여러분들이 가져가는 부분 살펴보고요. 그 다음 F'의 마이너스 일 값은 제로고 마이너스 일, G의 마이너스 일, 삼, F의 삼, 지 삼은 삼.
뭐 이래 나와 있으면 이런 그래프 integral 마이너스 일에서 삼까지 절대기호의 에프엑스 빼기 지엑스의 절대기호의 디엑스는 어떤 식으로 가져가야 될지, 이렇게 여러분들이 살펴보면 되겠죠. 두 번째 한번 볼까요? 자, 이런 형태의 여러분들이 문제 나오면 이 부분에서 여러분들이 첫 번째는 뭐겠습니까, 여러분들? 그렇죠? A 값이죠. A 값이 마이너스 일보다 크냐 라고 하는 거죠. 영이 되는 지점이니까. 마이너스 일보다 크냐, A가 마이너스 일보다 작으냐에 따라서, 그리고 A가 영, 마이너스 일이냐, 이렇게 여러분들이 이 세 가지로 이렇게 나눠봐서 그래프를 그릴 수 있어야 된다 라고 하는 거죠. 간단하게 그래프를 이렇게 그린 다음에 이 세 가지 조건에 따라서 그래프를 그린 다음에 여기에 맞춰서 들어가 주면 되고요. 그렇죠. 세 번째, 에프엑스, 지엑스가 실수 전체에서 미분 가능이다 라고 하는 부분인데요. 여기 일 차 함수 같은 경우를 넣으면 지엑스가 실수 전체에 이 차 함수 형태가 나올 테니까 지엑스가 이 차 함수에다가 일 차 함수 곱해주면 실수 전체에 미분 가능한데 어느 부분에서 불가능한 부분이죠? 가능할 수, 불가능할 수 있는 거죠. 그렇죠. 여기에 있는 부분에 이게 마이너스 일 지점이라고 하는 부분부터 해서 들어가는 거 보니까 마이너스 일에서부터 일 요 부분이죠. 그래서 x가 마이너스 일 지점에서 어떻게 되는지, 마이너스 일 플러스 지점에서 x가 마이너스 일 마이너스 지점에서, 근데 또 하나는 x는 일 플러스 지점에서 x가 일 마이너스 지점에서 이걸 살펴보는 거죠. 됐습니다. 그런데 대체적으로는 여러분들이 요 끝점보다는 요 부분이죠. 요 부분에서 제대로 다 일어나니까 첫째는 먼저 요 부분부터 먼저 살펴보십시오. 여기에서 여기는 거의 어, 미분 가능한 형태로 좀 일어나겠죠. 그리고 미분 가능하기 위해서는 연속이면서 프라임 값이 미분 가능하냐라고 하는 거죠. 그렇게 해서 여러분들이 살펴봐주면 되겠죠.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로그의 n에 에, 절대기호 an 더하기 로그 n의 절대기호 bn 이렇게 된 거는 로그 n의 절대기호 an, bn 이렇게 지금 표현할 수 있는 거죠. 요거는 여러분들 로그의 그 절대기호 마이너스 삼 더하기 로그 n의 절대기호 삼 뭐 이렇게 했을 때 요 각각에 이렇게 펼쳐도 된다라고 하는 거죠. 그러니까 숫자를 여러분들이 이 집어넣어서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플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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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이너스 마이너스 형태로 해서 살펴보면 왜 이렇게 되는지 알 수 있는 거죠. 그래서 이런 형태는 간단하게 여러분들이 살펴보시면 되겠고요. 그 다음에 지금 그 에프엑스가 엑스 삼승 마이너스 삼 엑스 더하기 k 이렇게 되어 있으면 여러분들 요거 뭡니까? 만약에 k가 없으면, k가 없으면 원점에 대칭인 거죠. k가 없을 때. 요 부분이 없으면. 그러면 여기가 k가 올라갔기 때문에 무엇에 대해서 대칭이 됐습니까? 그렇죠. 영, k에 대해서 대칭인 거죠. 영, k, y축에 있으면 영, k에 대해 대칭된다. 이런 것들. 이런 것들 핵심 사항으로 여러분들이 들고 가면 되겠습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들 이 부분은 어떤 a라고 놓아가지고 지엑스는 절대치 에프엑스 더하기 a가 되니까 어 그러면 또 gx 요 자리에 gt 자리에 다시 이거 절대치 f의 t에 대한 더하기 a 이렇게 해서 a다 이렇게 해서 풀면 되는 거죠. 다음 번째 문제를 한번 살펴볼까요? 에프 제로 값 G, F의 삼 값은 제로고 F'의 영 값은 영보다 크거나 같다. 삼 차 함수겠죠. 물론 문과 학생들 삼 차 또는 사 차까지인데 삼 차라고 하겠습니다. 실수 t에 대해서 자 f의 x-t의 ft 값은 제로일 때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지티랍니다. 이런 식으로 나오면 어 이게 뭘까요? 라고 앉아 생각할 수 있을 겁니다. 이제 좀 복잡하게 볼 수가 있는데 요 같은 경우도 여러분들께서 이 삼 차 함수에서 보면 자, 요 부분은 어떻게 됩니까? 요 부분 여기 제로가 되려고 하면 아까 여기 해놨네. 위에서 보면 에프 제로 지 삼은 제로라 했으니까 x 마이너스 결국에 t의 ft 값이 뭐가 된다는 거죠. 그렇죠? 여기가 제로 되거나 삼이 되거나 하나는 모르죠. 그러면 이걸 k라고 둔다 이렇게 두면 되겠죠. 그러면 여기 t가 만약에 제로가 아니라고 한다면 여러분들 t가 제로가 아니라면 요 ft 값은 어떻게 됩니까? T 값이 제로가 아닙니다. 그러면 t가 제로 아니면 t분의 x 또는 t분의 삼 또는 t분의 k 값이 되는 거죠. 이렇게 우리가 살펴보면 이 그래프를 그릴 수가 있는 거죠. 그래프를 그려가지고 서로 다른 실근의 개수를 우리가 살펴볼 수 있다라고 어떤 상황인지 아시겠죠? 이렇게 해서 여러분들 아, 들어갑니다. 그 다음에 꼼꼼하게 하나씩 하나씩 살펴보자. 그래서 어, 전체 여러분들이 이렇게 미적분 문제 같은 경우에는 어, 숲을 먼저 보고 그 다음에 나무를 볼 수 있는 이렇게 수험생이 되었으면 합니다. 오늘 문과용 미적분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았습니다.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